결국 탱커는
아, 몰라. 아, 몰라.
<laughs>
이런 미친 사람. 어?
상대, 저기 다 있다.
오른쪽에 갔네.
필! 나이스.
이거 얘도 피일인데? 이거 들어갈 수 없나? 이거 들어가면 안 되나?
야타 잘랐어요?
잡을 수 있냐?
나이스.
캐서디도 잘랐어요? 퀸 부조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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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 부조화.
잡았다? 나 힐만 줘요.
퀸 주는 중, 퀸 주는 중, 퀸 주는 중.
컷.
나이스.
나이스. 현재 딜 1등, 힐 2등.
야이야이야. 우와씨.
어어어.
근데, 존나 웃긴 게, 바스티온 왜 저기서 뛰라고 있냐? <laughs> 잘못 본 건가?
뒤 옆에 퀸. 오른쪽 퀸.
아니, 나 바로 붙을 수 있어서 괜찮음. 6초만 버티면.
아나짤, 아나짤, 아나짤. 퀸 부조화, 퀸 부조화, 퀸 부조화. 퀸 필, 퀸 필, 퀸 필.
나이스.
뒤에 퀸 필, 퀸 필, 퀸 필.
몇 잘랐다.
아이고.
몇 잘라놨어? 상대 다 피일이야.
아, 죄송합니다. 조화 못 드렸네. 라인이
어? 니마? 오케이.
응, 어, 장전, 장전.
어, 방금 좀, 못될 뻔했어.
어, 장전, 장전. 어, 못 잡았으면 큰일 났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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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뱁새.
에코.
라인하르트 나노받자마자 돌진 박아야 됨? 솔직히 상대 그렇게 잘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럼? 한호팀?
오른쪽에 다 있음? 초월 킬지 않을게요.
안 켜야 돼요, 안 켜야 돼요. 굳이 키면 망해요. 야호. 상대 라인하르트 있었으면 난 망치 막혔겠지? 나 나노젠 나쁘지 않다. 나노젠 좋다.
나노젠이요? 부담스러운데?
야, 상대 다 피일인데? 잡 수 있냐? 나이스.
응.
포인트 터치 누가 할 것 같지 않아요?
아, 못해.
기분 탓인가?
다 뒤에 있어.
오케이. 아, 초월도 한 번도 안 썼어.
아라라라라라라, 아, 이 미친.
중앙에.
상대 나이트위버에 키리코.
하나 필, 하나 필. 일리아리 필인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캐서디다, 캐서디.
아, 캐서디 피해.
뒤에 킨, 뒤에 킨. 아유, 나 죽었다, 이거. 어허.
아, 쓰있다.
게임 재밌어지는데?
상대 조합 모임? 아, 정커퀸이야?
네, 퀸이, 아까부터 퀸이었는데. <laughs>
상대 한조라 이거 나쁘지 않을지도.
와,
이 정도면은 위도 해도 돼.
이 정도 어때요? 이 정도 어때?
이 정도면 위도 해도 돼.
왜 그래? 왜 갑자기 왜 상황평가라고 했지?
<clears throat> 똥 좀 쌀게요.
나 그거임. 나 노방, 나 노방.
어떤데요? 아, 뭐야?
맞춰놨어.
<laughs>
아직이네?
개멋있다.
아, 애들 다 죽는다.
맥크리 부조화였긴 해요.
상대 안 나오는데? 아, 몰라. 일단 써보자.
어? 죄송합니다.
거기에 폭사당했는데? 핑이야?
어허. 와우, 나이스.
1
잡아놨다잉?
S.
짤. 이거 내 야타가 통하는 거면 좀 문제 있는데? 아나 짤. 아, 문제 있는데?
안 비비면 뭐 할 건데?
제 야타가 통한다면, 약간 제 MMR로 잡히는 수도?
아니, 애초에 한 명이 혼자서 다 해먹었는데, 뭐. <laughs> 한 명이 다 하잖아.
그렇긴 해요.
오.
파지 먹었잖아. 응? 여기서 수근하게 잘라주고,
뭐지? 뭐지?
한 번 더 빠바바박 하면, 어허.
와, 개뽀록.
실력이죠, 실력, 실력.
개뽀록. <laughs> 개뽀록이네. 이건 뽀록이네.
실력. 아, 실력!
방금 마지 오른쪽은 <laughs> 넘어갈게요.
아, 진짜. 아, 아,
개재밌네, 진짜 여기. 어지러워, 어지럽다, 어지럽.
아, 봤어요. 제가 마음의 눈으로 봤단 말이에요.
마음의 눈이.
거기에 두 명 있는 거 내가 보고, 처음에 일리아리 딸피 만들고, 바스가 마무리하고, 마, 다 했다.
아. <laughs> 아, 이게 웃기네.
아, 쟤도 답답하면 키 얘기를 한다. 잘 안 쓰는데. <laughs> 나 쟤 저렇게 짧은 따라 쓰는 거 처음 봐. 엿쟤하고 나도 처음 봐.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나는 애초에 난 연습한다고 생각하고 할 테니까.
아, 민스? 퀸 앞에서 민스?
윈스턴, 퀸에게 윈스. 야, 기다려봐. 나 힐 밴 넣을게. 이거 방 빠지면.
깨나, 깨나.
너 힐 밴. 아이고야, 나 수면 빠졌다잉.
어, 하나 잡을게.
오케이, 좋아.
어, 포인트 안 줄 거야.
너 힐 밴임.
겐지, 아, 뭐야.
천천히,
알아, 알아.
아이고.
천천히, 천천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파리샘.
아, 죄송.
오케이.
<clears throat>
민스 이거 치면서 방벽 빼볼게.
잠깐만. 나 스펠 굴리는 중.
가뒀거든요? 가뒀나?
겐지 튕겨내기도 뺐거든?
윈서 재워놨다. 밀래?
오케이.
야, 잠깐만, 나 힐 밴이다. 나 천천히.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일리아리 잡아놨거든?
아,
이거 천천히 빼면서 그냥 받아먹으면 돼.
어? 상대 다 필이야. 힐 밴으로 다 필이긴 해.
아, 저도 필이긴 해요. 뭐야, 다 죽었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우리 솜브라 없었구나. 야, 우리 솜 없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램페이지.
바로 나노? 바로 나노?
사실, 빼봤다 끌고 오면 되긴 해.
야, 한번 그냥 baiting 해볼래? Baiting 할까? 가자.
잡았어?
줄게. 야, 벽 받아. 바로 가, 바로 밀자. 겐지 지어놨다?
나 이거 그냥 먹어볼게.
와우. 뭐야, 누가 끼웠어? 누가 끼웠어?
야, 내가 깨웠어. 잘못 꼈어. 너희 주려다가. 그래도 막았잖아, 한잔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개새끼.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문 열어.
어딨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요, 얘? 모르겠다.
에이, 여기.
문 열어, 개새끼.
야, 너 나한테 좋아주라. 야, 힐 한 번만 주자. Thank you.
오케이, 눈보라
근데 준호가 주고 있었는데?
이거다.
돌아요.
어, 그러니까 준호 주고 있어가지고.
터치 못하지 않을까? 하나? 하네?
할 수 있어.
터치.
나 모르겠다.
인스턴트 지우고 바로 힐 밴 넣을게.
야, 램페이지
이렇게.
겐지 얼었어요?
다 들어갔다잉?
맛있게 들어가긴 했음.
이거야.
마이. 바로 갈까? 바로 가자.
가자.
잠깐만.
뒤에
야, 윈스턴 재워놨다. 윈스턴, 아, 야, 누가 꼈어.
저 아닙니다.
하나 개피. 1, 2 컷이야.
아, 윈스턴 힐 밴이긴 해.
메이컷 메이컷.
하나 컷이야.
못 오게 맞긴 했어요.
나 지금 너 힐 준 중.
힐 줘.
잘, 알갈? 가는 중.
천천히 해, 천천히. 겐지 개피야.
겐지 킨형이 빠짐. 필인데?
겐지 뺨 한 대 돌리면 죽음.
뺨 하나 쳤음.
자, 갈게. 나 들어간다.
일리아리 한 대 맞춰왔어.
라마트라 나왔습니다. 라마트라.
일리아리 시프트 빼놨거든. 나 이거 빠질게.
야, 상대 일단 겐지랑 일리아리 힐 밴인데.
이거 방벽 때문에 빠질게, 나.
응.
뭐 하나 필, 뭐 두 개 필.
나 알갈? 알갈 중?
뭐 두 개 필인데?
천천히 해줄래? 한번 천천히 해줘.
나 끌고 나왔는데?
나 나노 들긴 해, 일단.
상대 나눠 있다.
야, 우리 마음대로 밀자.
이거 나노 사이클 돌려볼래, 이거?
뭐지?
기다려봐. 야, 나 일단 살았어.
일단 전멸로 벽 갈렸어요.
나와봐.
아이고.
아, 일단 나노 아낄게. 그냥 나한테 아낀다, 이거.
어, 나노 아껴, 나노 아껴.
일리아리 채웠고. 야, 나와봐, 나와봐.
아이, 이겨줄게, 이겨줄게.
저기 나왔어.
뒤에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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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메이 포인트 메이 포인트 메이.
포인트 메이라고?
네.
진짜네.
1.
이런 메이 나와줄래요?
<laughs>
미친. 야, 다음 턴에는 나노로 갈까? 나노 EMP로 밀래? 그냥 한 방에? 좋을 것 같지 않냐?
MP 먼저 태우고 그 뒤에 그니까 우리 MP 먼저 쓰고 정리 안 되면 나노까지 굴리면서 가자.
아니, MP 있어, MP 있어, MP 있어, 지금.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음.
메이공 무조건 마지막까지 아껴놔요 이거.
네.
끝까지 쏴, 끝까지 아껴야 돼, 그거. 마지막, 마지막이야.
네. 네.
상대 메이 궁
그럼
상대
없을 때.
들어가서
어차피
어차피 MP
쓸까요?
준호밖에 없어.
쓰고 하면은 스킬 다 뺄 거거든요.
네.
이거 지금
들어가서 공 쓸까요?
야, 벽 빼놨어.
일리아리 위치에다 MP 한번 써볼래요 이거?
벽 빼놨어.
아, 예.
EMP 정면 한번 써줘.
여기 있거든요 여기.
DMA, DMA.
이쪽에다 써봐요 써봐요.
메이 반피, 메이 반피. 메이 반피인데?
잘 박았다. 약간 밀까? 준비됨? 가자.
메이 필.
이거 안 될 것 같아.
컷. 라마 헤드.
지어놨어?
용검 용검 용검.
끼었는데? 아이고.
아, 잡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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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필 준호필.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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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필, 컷.
나이스.
해놨어, 해놨어. 야, 기다려봐. 여기 왼쪽으로 하나 돌 것 같거든? 나 지금 어그로 계속 끄는 중.
상대 캐서디 나왔다.
나 이거 옆쪽 힐 밴 갈게.
라마 갈게요.
옆으로 heal ban.
아마 끌고 왔어.
Nice, nice 메이고. 캐서디 heal ban.
이거 러쉬 돌릴게 러쉬 돌릴게.
라마 얼었음, 라마
캐서디.
이거 힐 밴부터 볼게 힐 밴부터 볼게.
얼었음. 라마 필인데?
나와봐, 나와봐. 메이, 메이 세대, 메이 컷. 궁 빼놨고.
다 잡았어.
근데 메이 궁 없어.
나이스.
있을 것 같긴 했는데.
나이스. 좀 끝났는데?
끝났는데, 이거?
<laughs>
응 끝났어 끝났어.
야, 저기 끝났는데?
오는 거 그냥 정면에서 막으면서 해.
야, 그럼 나 좀만 천천히 가주라. 나 지금 가는 중. 이제 가는 중. 얘도 살 듯?
나 알바노.
일단 먹어줄게.
오호, 나이스.
나이스.
바노 앞에서 도륙 긁으면 프리 또 돌아요.
아무것도 못하지.
프리 또 돌아요.
<laughs> 너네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뭐 할 수 있는데.
이긴다니까. 탱커하면 진짜니.
이기지. 탱커하면 너가 이기지.
오호. 저랑 스킨 같은 거 쓰시네.
개잘 재우긴 했음. 겐지 온 거 머지않은 거 다 재웠음.
이거 어떻게 써요?
그냥 하다 보면 되던데?
아.
근데 이건 진짜 힘. 얘랑 나랑 하면서 느끼는 게 하다 보면 됨.
킬 뭉쳐버리잖아.